어딜 백도충들이! 백도충들.
뭐 어쩌자는 거야 이거?
오, 밀어줬다! <laughs> 유스티나야, 고마워.
저런. 득도를 했구나.
그래서 제목이 막 어? 하수한다고 막 그지랄.
아, 아예!
이런 씨.
어디로 가느냐, 칼라. 어디로 가느냐, 어디로 가느냐,
오이.
어디로 가느냐.
이 자식, 기동 타격이다. 어이씨.
어허, 이거 진짜 뭐랄게.
빠세이, 빠세이, 빠세이.
오.
아이고, 독을. 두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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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, 두두둥, 두두둥,
나에게서 벗어나지 못한다.
두루릉, 두루릉, 두루릉. 벗어날 수 없다.
벗어날 수 없다.
<laughs> 저기 뭐노? 어휴, 미친.
벗어날 수 없다.
벗어날 수 없다. <laughs>
이걸 맞냐 넌?
괜찮아.
내 살다 살다 펠릭스 W 내는 처음 보.
예.
우와! <laughs>
오! 친구 한 바퀴 양가.
여기? 여기?
또리야!
<laughs> 조금 됐어 씨.
아, 가시고.
맞는 말이야. 아니, 자꾸 나만 기다리잖아, 씨발.
도망타. 뭐야, 이놈.
우,
오.
우,
오! <laughs>
또리야! 쫙! <laughs>
씨, 뭐 하는 거야 저게?
오!
한 대 톡?
살고 싶으면 무빙을 하세요. 야, 씨. 오, 씨, 역시 존나 세네.
그렇게 말한 놈 사망.
그니까.
뭐야, 이건 나도, 씨. 오! 오! 야, 나 인생 운전 두 번 했는데?
야, 나 500크레딧 있어. 뭐 하는 거야?
그들은 다 죽었다.
됐다. 이걸 역수 돈 못 쓰게 하고 끝내야겠다. <laughs> 아니, 존나 느리네.
오, 막.
공은 왜 켰어?
기다려봐. 나 점령 먹고 야동 먹고 템 좀 또 갈게.
너도 죽어야 돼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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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니가 너무 꾸려서 그런가?
어이씨. 으아.
띵띵띵띵.
워든 갑옷이 아니라 딴 걸 붙여야 돼.
오, 돈만 있으면 된다, 이제.
야, 앞으로 좀만 와봐. 부서수 데려오게.
와, 덴마 다키마쿠라? 야, 미쳤네, 이거.
아, 씨발. 겁나 단단해, 애들.
덴마 다키마쿠라?
와, 와, 이거 좀 미쳤다.
<laughs>
이거 뭐, 이번에 플레이 엑스포 야시장에 네?
아, 몰라.
응?
와, 근데 이거 미쳤다.
다키마쿠라가 그건가?
아, 뭐야, 나 가속병들 못 받았나?
응? 촥!
이거.
<laughs>
어떻게 한다?
나 영화들한테 못 만나.
빠졌다 렉스 형.
아이씨.
<laughs>
따락따락 따락 따락 따락.
원거리 평정. 마트 다녀오셨나봐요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 드륵드륵.
아,
우와! 으악! 으악!
몰라 그냥 치마시야. 오 씨발.
오!
아 살아.
Fast as fuck, boy. Still fast as fuck, boy.
<laughs> 그래, 그래. 아니네. 드럭드럭.
대전을 완료.
<laughs> 소리만 들어도 아프다, 야. 오! 으악! 오우, 씨. 으악!
맞았노.
놀랍게도 펠릭스는 엑셀러레이터다.
어땠다?
날라가서?
엘다이부즈.
됐다.
안 보여.
허이자.
쇼의 중력자, 그건 내 거다!
오! 우와, 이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야?
우와!
아, 이 새끼, 씨발, 안 쫓아가, 그냥.
어!
뭐야, 씨.
아니, 씨발.
잡았죠?
다 통하고 있어.
아!
씨발, 나비찍기야?
어, 이거 뭐야?
뭐야 저건?
아스트라 바스토.
아스트랄로피테쿠스! 아스트랄로피테쿠스!
방금 몇 번 넘겼냐? 나는 강치감이에요.
야, 위에를 도우러 가야겠구만.
방금 그게 강치감이었어? <laughs>
맞아요.
씨발, 사실 강치감이 문제인 게
겁나 센데, 구력수? <laughs>
나는 강치감에 디스코까지 있어요.
아닌데. 사실 강치감인 게 문제인 게 아니라 그냥 딜이 약한 게 문제였구나.
어, 그거다.
<laughs> 와, 씨, 무슨.
응, 내공 아까. 오!
<laughs> 뭐냐 방금?
알려줘, 구력수! 너가 최고다! <laughs>
나 가운데 점령하고 온다. 오씨, 뒤에 추밤에 있다.
다 걸렸.
오, 쉣.
오호! 말팀도 이제 그게 안 나오는 게 진짜 개받아.
오, 정신이상. 안 된다.
오케이, 괜찮아.
아. <laughs> 아, 저게 안 죽어?
아, 까비.
오,
맞다, 맞다, 맞다.
슛.
<laughs>
오다다닥.
왜 넘어옴? 다 방법이 있었구나.
아니, 시럽이 딜이 시럽이 실화냐? 아니, 이 새끼 두 개 맞았는데 뒤지네.
오? 오!
오.
오!
겁나 잘 들어갔네.
야위.
와, 레전드였는데 방금. 와, 둘이서 패는데 안 녹아, 씨. 저건 좀. 기다려. 안 녹아.
오, <laughs>
저 형이다.
방금 씨.
공속이.
존나 느리다.
어? <laughs>
난 풀템도 아니야.
그래 그래.
<laughs>
<laughs> 오야.
헐.
일 받아, 일.
아니, 중력장을 맞았었어.
걸리긴 걸렸네.
우와! <laughs> 살았어.
좋은 길이었다.
국직.
나 공속 맞추기 내 씨발 OX라고.
너무 맛있다 우마이.
아, 인간인지 아닌지? 이 새끼, 아니, 무조건 인간이야.
저런.
캐 변호사라고, 캐 변호사라고. 어, 회피 뜨는 거 봐, 씨.
해피, 해피, 해피. 파이팅.
파이팅.
화이팅!
으아.
파이팅.
파이팅.
아, 씨. 뭐 하냐고, 미친놈들아.
어, 그러주지. 우리야! 빡빡.
뭐야?
오! <laughs>
근데 사실상 필그림 나오는 스토리가 진짜 주요
오, 오, 도물!
으아!
힘 빡세게 주고만.